이건 조금 다른 소리인데 저는 이 세상이 시뮬레이션이라고 믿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현실은 현실이 아니고 시뮬레이션이라고 믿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게임을 만들 때 현실과 비슷하게 만들고 현실과 그 비슷하게 행동을 하는 인공지능을 게임 안에 넣어놓잖아요. 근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쉿!
여러분, 이게 다 치킨박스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치킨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쉿! 후원 고맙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정말 현실과 비슷한 맵을 만들어 놓고 현실 인간과 비- 정말 비슷하게 생각하는 인공지능을 게임 안에 넣어뒀어. 그렇게 게임을 한다. 그렇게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놨다. 그럼 과연 인간과 정말 비슷하게 생각하는 이 인공지능 엔피씨는 본인이 살고 있는 세상이 진짜라고 믿지 않을까? 본인이 살고 있는 이 가상 시뮬레이션 세계가 가짜라고 이 친구가 증명할 수 있을까? 증명이 안 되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시뮬레이션이라면? 지금 우리는 영과 일로 만들어진 데이터라면? 이 시뮬레이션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가지라면? 내 시뮬레이션, 지금 제비님 시뮬레이션, 간맘님 시뮬레이션, 동구박 귤나무님 시뮬레이션, 이렇게 각자 다른 시뮬레이션이 존재한다면? 그래서 그래서 나는 이 세상을 만든 개발자가 문어로 먼저 실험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문어로 베타 테스트를 한 거야. 이 문어들이 공룡을 가축화를 해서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이것저것 다 만들어놨는데 결국 이 먹힌 모습을 보고 어, 이거는 조금 그래. 그러면은 이 본인들이 만든 어떤 생명체에 대한 그런 무서움 같은 걸 살짝 심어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인간이 지금 인공지능을 두려워하는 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현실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이런 무의식이 생겼다 이거지. 미리 문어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기 때문에. 문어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인간에게 수정을 한 거죠. 이걸 내가 푸딩이한테 몇 시간 동안 얘기했었는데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기다려봐요. 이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누군가가 문어로 먼저 실험을 하고 결과를 도출해내서 문어 대신 인간을 집어넣어 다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나, 어, 문어판에서 나온 모든 버그를 고쳐서 인간판으로 업데이트를 시킨 거다. 그리고 봐봐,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이 현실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가짜 시뮬레이션이라고 증명할 수 없는 이 현실은 맵이 관측 가능한 우주까지밖에 안 만들어져 있는 거야. 심지어 우리 서버는 지구거든요?
우리는 지구 서버에 살고 있어. 그래서 개발자는 존나 당황하고 있을 거야. 우리가 게임을 만들어서 맵을 이만큼 만들어두고 엔피씨를 꽂아놨는데 엔피씨들 이 새끼들이 맵 밖을 나가려고 해. 맵 밖을 탈출하려고 한다니까? 서버를 나가려고 해. 그래가지고 뭘 해? 아, 이놈 새끼들 맵 밖으로 나가는 거에 자꾸 신경 쓰니까 다른 데에다가 좀 정신을 팔리게 해야겠다. 그래서 나온 게 코로나 디엘씨. 맞잖아. 코로나 디엘씨.
It would seem to follow that the odds that we have advanced reality is one in billions.
봐봐, 일론 머스크도 이 생각하잖아. 어떤 엔피씨가 막 맵을 막 나가려고 해. 그럼 이걸 뭐라고 생각하겠어? 그럼 버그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아니면은 의도치 않은 행동을 해. 이건 내가 심어놓지 않은 그런 데이터인데 얘가 왜 이런 행동을 하지? 그럼 버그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럼 죽일 거야. 근데 진짜 버그는 따로 있어. 그게 뭔지 알아? 우리가 보는 귀신이야. 귀신이 버그야. 생각해봐. 엔피씨를 죽여놨어. 근데 모델링까지 싹 없애놓은 엔피씨가 맵을 돌아다녀. 온전치 않은 모델링의 모습으로 맵을 돌아다녀. 그걸 다른 엔피씨들이 보고 어, 저게 뭐야? 어? 왜, 왜 돌아다니는 거지? 뭐지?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엔피씨들이 뭘 하는 줄 알아? 상상을 하는 거야. 죽으면 어디로 가나? 죽으면 뭐가 되나? 죽고 나서 어떤 세상이 있나? 결국 엔피씨들이 상상을 하게 되니까 결국 종교가 태어난 거라고. 그 종교가 결국 버그로 인해서 태어난 거라니까? 그래서 우리 이 시뮬레이션을 만든 개발자는 아직도 십자군 전쟁이 왜 일어난지 모를걸? 그 개발자들이 신을 만들었겠어? 그 개발자들이 종교를 만들었겠어? 아니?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상상하게 된 엔피씨들이 개발자들이 의도하지 않은 어떤 그런 상상의 작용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종교잖아. 개발자는 십자군 전쟁을 역대 최악의 버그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님들아, 또 생각해봐. 내가 또 알아버렸어. 문명을 해도 초기에 만든 도시가 제일 크고 제일 사람도 많이 살고 제일 기술적으로도 발전하잖아요. 근데 이 시뮬레이션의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 인류가 가장 먼저 발생했던 곳에서는 발전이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핍박을 받았지. 발전을 오히려 못하고. 다른 데서 인류 혼잡 지역만 늘어나고, 그래서 서버 과부하가 걸려서 아 여기 혼잡 뜨네, 아 여기 좀 렉 걸리는데 정리 좀 해야겠다 하고 터트린 게 흑사병, 아편전쟁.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문명을 했다? 그래서 영국 제국을 선택해서 게임을 하고 있어. 야, 런던이 존나 안 커. 아, 런던이 존나 이상하잖아. 아니, 가장 먼저 키운 도시인데 왜 이렇게 안 커? 그래서 개발자들이 데이터 살짝 심어줬어. 그게 뭔 줄 알아? 석유야.
그게 석유라고. 인류 최초의 발상지에서, 응? 인류가 가장 먼저 태어난 그곳에서, 인류가 가장 먼저 시작한 그곳이 아직까지 가장 발전이 더디고, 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살짝 심어준 거야, 발전하라고. 마음 아프니까. 아, 태초마을 명성 다 뒤졌네 하고 심어준 게 석유라고. 그렇게 만 년 정도 사니까.
디렉터 김반희.
천원 언급했습니다. 인류가 만 년 정도를 사니까, 어? 개발자들 눈에는, 어? 이 새끼들이, 어? 이상하다. 만들어둔 데에서 밖으로 나가려고 하네? 달로 가.
Two, one. Lift off. Lift off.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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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ff the pad. Supersonic.
You've heard the call out. Vehicle is supersonic. Side boosters are now throttling back up to full power.
Let's reach maximum dynamic pressure.
갑자기 맵 밖으로 나가. 어? 이 새끼들이 막 뭐 자꾸 준비하네. 나갈 준비를 하네. 어? 서버 밖에 아직 안 만들어놨는데? 서버 밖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만들어놨는데? 어떡하지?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만들어둔 게 뭐야? 결국 더미 파일이란 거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폴론 뭐 몇 호를 쏴가지고 지금 태양계 밖으로 나갔다 그랬잖아. 걔는 지금 더미 파일 속을 헤매고 있는 거야. 더미 파일 속을 헤매고 있는 영이라고. 우주 디엘씨요? 개발자들이 준비되면. 개발자들이 준비되면 웜홀을 보여주겠지? 아니, 그래서 결론은 개발자가 문어를 사용해서 먼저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인간 버전으로 다시 재출시를 해서 테스트 돌리고 있다 이거예요. 이 회차라고 이 회차. 문어가 일 회차였고, 아니지. 문어 전에 또 누가 있었을 수도 있지. 미생물 버전이 있었을 수도 있지.